어, 늘 남성 패션 화보 잡지를 보면서 어, 저와는 다른 세상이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하지만 이번 그루밍 멘토 캠페인을 통해서 어, 저 역시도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
네, 이번 아티스트리 맨 그루밍 멘토 캠페인을 참여하면서 저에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그동안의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나를 꾸미고자 하는, 가꾸고자 하는 그런 남성분들을 찾아서 그것을 비즈니스에 반영한다면은 멋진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아티스트리 맨 제품 중에 최고의 제품을 꼽으라면은 다섯 종류의 그 라인 있잖아요. 그 라인을 다 같이 경험했을 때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아티스트리 맨 자체가 어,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각각의 좋은 점들이 있는데 특히 밸런싱, 하이드렉터가 있는데 기존의 남성 화장품은 끈적임이 많은데 제품은 발랐을 때 굉장히 산뜻하고 끈적임이 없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그루밍 멘토는 제 삶을 바꿨습니다. 바디키와 그루밍 멘토를 통해서 주름 나이가 아홉 살이나 감소했고요. 체지방이 십 점 삼 킬로그램나 빠졌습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아침을 시작하는 것 같아서 제 자신의 자신감도 생겼고요. 자존감도 생겼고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새로운 경험이었고요. 어, 저 자신을 위해서 변화를 하는 그런 기회는 여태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남을 위해서 혹은 가족을 위해서 변화했던 것 같은데 저 자신을 위해서 새로운 경험을 통해 저 자신이 변화된다는 게 가장 기분 좋았습니다. 저 자신을 위한 습관,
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옷만 잘 입는다고 해서 그게 그루밍이 아니라
자기 자신을 사랑하고요.
내적 외적으로 끊임없이
더 나아가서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뭐 주변 사람들까지도 어, 변화될 수 있는.
그 중에 습관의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